안녕하세요, 비전TV입니다. 오늘 영상은 컬러 복합기 시노리코 D400 시리즈랑 미놀타 C200 시리즈 복사를 컬러로 되어 있는 걸 흑백으로 바꾸는 거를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자동 컬러로 되어 있거든요. 이거를 터치를 하시면은 밑에 보시면 흑백이 있어요. 흑백 터치 확인, 유틸리티라고 있거든요. 유틸리티 선택하시고 사용자 설정 들어가시면은 복사 설정 터치, 복사 초기 설정 터치, 보시면 현재 설정치를 터치를 하시고 확인 누르시면은 이렇게 닫기 누르시면은 지금 흑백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이거를 다시 원상태로 그 컬러를 바꾸시고 싶으시면은 유틸리티 카운터 클릭, 사용자 설정, 복사 설정, 그 다음에 잘못 들어갔습니다. 사용자 설정에서 복사 설정, 복사 초기 설정, 출하시 설정 치료하고 확인을 누르시면은 그 다음에 확인, 닫기 이렇게 해서 하시면은 원상태로 됩니다. 다시 그 하시고 싶으시면은 들어가서 아까 똑같이 들어가셔서 흑백으로 하신 다음에 변경하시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컴퓨터에서 흑백으로 바꾸는 거를 설명드릴 거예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